최근 웹툰 작가 주호민 씨가 자폐 성향을 지닌 자신의 아들을 학대했다며 특수교육교사를 고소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한민국 사회 교권 추락 문제가 다시 한번 큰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외신들도 이 이슈를 보도하고 있는데요. 먼저 싱가포르의 언론사 아시아뉴스 네트워크 헤드라인 함께 보시죠. 아시아뉴스 네트워크는 삼만 명이 넘는 교사와 지지자들이 서울 도심에서 집회를 열고 아동학대법 개정을 촉구하고 있다고 보도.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서는 이 서이초 교사의 자살 사건을 예로 들면서 한국의 교권 문제를 헤드라인으로 다뤘습니다. 한국에서 교권이 위협을 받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이 부분에서 서이초 교사 사건을 다뤘습니다. 이십 대인 교사가 사망을 했는데 그 이유는 명백하게 자살로 밝혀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자살 이유에 대해서 갑질, 그러니까 권력 남용으로 그녀가 고통을 겪어왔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사회에서 일부 학부모들이 훈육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교사를 아동학대 혐의로 허위 고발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짚으면서 학교가 이 상황을 외면하는 것이 큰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물론 교권 침해는 우리나라만 겪는 문제가 아닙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어 왔죠. 프랑스의 학교에서 학생이 선생님을 칼로 찔러서 죽이는 사고가 발생했다는 내용을 실었고요. 그리고 워싱턴 포스트에서는 지금 선생님들은 기본적인 권리도 갖고 있지 못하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세계의 여러 국가들이 교권의 추락, 또 아동학대 허위 신고와 같은 이슈들로 고통을 겪고 있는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의 상황과는 다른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객관적인 판단이 어려운 정서적 학대라는 영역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과 아동학대 허위 신고로부터 교사를 보호하는 법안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자, 제가 필리핀의 법안을 직접 찾아봤는데요. 이쪽에서 자세히 보시죠. 학교와 관리자 그리고 선생님은 지금 미성년자인 학생에 대해서 부모의 특별한 권한과 책임을 부여받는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친권자 대리 삼백사십구 조입니다. 아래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부모의 권한을 대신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 번에 선생님과 교수라고 딱 제기가 되어 있습니다. 교사의 교육 영역을 인정하는 것이죠. 미국의 경우에도 학부모에게 교사의 개인 연락처가 공유되지 않고 교권 침해에 대한 처벌도 매우 강합니다. 이제라도 온 세계가 이 문제에 대해서 집중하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하루빨리 제대로 된 교육 환경이 조성되길 바랍니다.